자, 여러분 플래시를 꺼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여러분들 오늘 즐거우셨나요? 네, 저희 서머 이벤트는 내일이 마지막입니다. 네, 내일이 마지막이니까 어, 우리 선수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네, 비롯한 김 선수나 이렇게 오늘처럼 열정적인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무릎 쏴달라고요? 내일 쏴드릴게요, 많이. 네, 내일은 쉬지 않고 쏴드릴게요. 네, 내일은 쏴드릴게요. 오케이. 오케이. 그러면 제가 마지막 인사하고 한 번만 쏴주세요. 네. 마지막 인사하고, 네, 인사하고요. 자, 이글스의 기적같은 한국 시리즈 우승을 위하여 No matter what! No matter what! 항상 최선을 다하는 한화이글스 응원하겠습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응원하 차렷 우리 최고의 팬 여러분들께 큰
오늘 경기도 끝까지 응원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다음 홈 경기는 팔월 이십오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에 두산 베어스와 십오 차전 경기가 마지막 이글스 베케이션과 함께 펼쳐질 예정입니다. 내일 경기도 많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.